두두둥 뚜루둥 뚜두둥 두루두루둥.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천 가서 조카들한테 50만원이 뜯겼지만 나 진작 깜식님한테 용돈을.
아이고, 그래, 몸에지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아니구나. 새해. 아이고, 이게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평평 퍼스.
마녀 바바야바가 나타났습니다.
평평 퍼스. 뭐야?
드디어 최후의 결전이 시작됩니다.
평평 퍼스. 평평 퍼스. 평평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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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로 쏘면 공속 증가합니다. 평평 퍼스. 평평 퍼스. 평평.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평, 평, 퍼스. 평, 평, 퍼스.
마녀 바바야바의 수하들이 몰려옵니다.
벽에서 평, 평, 퍼스. 평, 평, 퍼스. 화살로 맞추면 공속이 증가합니다. 퍼스, 평, 평, 퍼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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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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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 평, 평, 퍼스. 평, 평, 퍼스. 평, 평, 퍼스. 평. 에이씨.
마녀 바바야바의 수하들이 몰려옵니다.
퍼스, 평, 평, 퍼스. 화살로 얘를 맞춰주고, 공속 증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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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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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하면 무적의 모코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녀가 쓰러졌습니다. 우리의 모코콩이 해냈군요.
깜박.